여러분, 저는 시누이랑 같이 살게 됐어요. 처음엔요, 당분간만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그 당분간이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집안이 숨막히는 지옥이 됐어요. 택배가 매일 쌓이고 아기 용품이 거실을 점령하고 심지어 화면을 두 번 터치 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제가 결혼할 때 장만했던 가구들이 아기 낳고 오니까 싹 바뀌어 있었어요. 형님, 이거 왜 바뀌었어요? 물었더니 시누이가 웃으면서 이러더라고요.
서프라이즈. 올케 안목이 좀 없잖아.
그 순간 제가 살던 집이 아니라 남의 집 같았어요. 근데요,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었어요. 시누이 아이를 볼 때마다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. 머리카락이 남편이랑 똑같이 반곱슬이고 웃을 때 입꼬리 올라가는 모양도 똑같고 결정적으로 그 애가 왼손잡이였어요. 우리 남편도 왼손잡이거든요. 그 순간부터 제 머릿속이 멈췄어요. 아니야, 아닐 거야. 계속 부정했는데 그 의심이 절대 사라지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저는 미친 짓을 하나 하기로 했어요. 확인해 보기로요. 근데 그 확인 결과가요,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끔찍했어요. 다음 편에서 제가 어떻게 확인했는지 들려드릴게요.